여러분, 문 덜컹거림 10초면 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름이 되면서 바람이 엄청나게 불기 시작했어요. 바람 같은 경우는 봄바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여름으로 다가올수록 밖에 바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불기 시작하죠. 그런데 이렇게 바람이 불다 보면 우리 집안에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문입니다. 문. 집에서 생활하다 보면은 바람이 심한 날 창문을 딱 열어보면은 문이 덜컹덜컹거리는 소리를 엄청 많이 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만 하더라도 집에 있는데 거기서 문이 화장실 문부터 시작해서 방문이 막 덜컹덜컹 거려가지고 아, 이거 도대체 무슨 소리야 하면서 스트레스 받았던 기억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 때 집안의 문, 화장실 문, 안방문, 방문 덜컹거림 10초 만에 없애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 여러분, 시중에서 문콕방지 테이프라고 500원에서 1000원이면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요거를 어떻게 잘라주시면 되냐면 한번 자르시고 디귿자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디귿자. 이때 최대한 얇게 좀 잘라주세요. 그리고 요 나머지 하나를 또 얇게 하나 자르세요. 이렇게 하시면 기역자 두 개랑 기다란 게 하나 나오잖아요. 근데 방문 같은 경우는 기역자 두 개가 필요 없고 얇은 거 두 개가 필요하고, 화장실문 같은 경우는 기역자 두 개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문콕방지 테이프는 테이프가 자체적으로 돼 있어서 그냥 떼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떼주신 다음에 문의 제일 위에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타이트하게 붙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문고리 옆에도 하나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하나 더 붙여주시고 마지막으로 문의 맨 밑에도 이렇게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맨 밑에 하나, 그 다음에 문고리 옆에 하나, 그리고 위에 하나, 이렇게 세 개가 붙어지는데 이 세 개를 꼭 고쳐야 되는 이유가 이 세 개가 붙어야만 문이 절대 유격이 없이 단단하게 고정되기 때문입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화장실 같은 경우는 턱이 있으니까 위에 하나, 여기 중간에 하나, 이 밑은 기역자식으로 이렇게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잘 보셨나요? 이처럼 콕방지 테이프라고 다이소나 이런 데 가면 500원, 1000원 이렇게 파는 것들이 있는데 요걸로 그냥 한 10초만 딱 떼가지고 붙이면 집에 있는 모든 문의 덜컹거림을 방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는 또 테이프 재질로 돼 있기 때문에 테이프 따로 사서 붙일 필요도 없고 부착도 정말 쉬워가지고 정말 손쉽게 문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여름에 문 덜컹거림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 집 앞 근처 마트나 이런 데 가가지고 이렇게 콕방지 이런 테이프 사셔가지고 딱 붙여가지고 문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10초 만에 문 덜컹거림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